안녕하세요. 코인 파파라치 코파라입니다. 오늘 파볼 코인은 바로 스팀, 스팀 달러예요. 네, 스팀 달러는 최근에 비트코인의 폭락장이 있을 때까지도 그냥 있는 눈 없는 둥 이렇게 거래량도 없다가 갑자기 오월 십팔 일 이후 급등세를 연출했습니다. 자, 이때는 비트코인이 폭락을 했을, 했을 때예요. 근데 얘는 비트코인과 디커플링 현상을 보이면서 혼자 빨간불을 켜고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모두가 폭락할 때 날아가면은 또 개미들이 그 꼴을 못 보고 달라들죠. 이게 뭐야? 스팀 뭔데 올라? 나도 탈래! 나도 갈래! 이렇게 힘을 입어서 상승을 했어요. 그게 지금 이십 일인 오늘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고 이만 삼천 원대까지 가격이 올랐습니다. 이런 장에 이런 코인이 이렇게 올랐다는 게 왜, 왜, why? 너무 궁금하죠? 스팀 달러에 대해서 낱낱이 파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최초 발행이 됐고 백서를 읽어보면은 달러의 가치와 비슷하게 유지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 하는데 뒤에 자세하게 왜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린지 보겠습니다. 스팀 이건 에스엔에스예요. 근데 에스엔에스 플랫폼에서 뭐 콘텐츠를 업로드를 하거나 댓글 달거나 뭐 좋아요 누르고 이렇게 소통을 할 때 스팀을 보상받을 수가 있습니다. 스팀하고 스팀 달러는 다른 거예요. 이 스팀을 보상을 받고 나서 스팀과 스팀 달러 그리고 스팀 파워로 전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스팀 파워는요, 스팀을 staking 하면은 전환이 되는 그런 토큰이고 이 다음에 만들어진 게 이 스팀 달러인데 뭔가 더 유동성을 갖기 위해서 스팀 파워 또는 스팀 달러로 staking 될 수가 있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보면은 스팀 달러, 스팀 파워 그리고 또 트론이 있어요. 가뿐트? 가뿐 트론 왜 있나 했는데 트론하고 이 스팀잇이 이렇게 협약을 체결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트론이 스팀 보상으로 같이 받을 수가 있는 아이가 됐고 트론 보상 비율도 일 스팀 파워에 일 트론 이렇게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스팀 생태계를 보면은 뭐 되게 뭔가 있어 보이죠? 사실 뭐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 스팀잇이라는 그곳에서 스팀을 받는데 이 스팀 달러는 이 스팀 파워보다 조금 더 유동성을 가지고 있기 위해서 만들어졌는데 처음에는 일 달러와 좀 비슷한 가치를 갖겠다, 일 달러와 이제 비슷하게 가겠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테더 같은 그런 스테이블 코인이 아닙니다. 일단 가치가 보장된다는 말이 되게 솔깃하죠. 보면은 이상하게 이 안전성을 시도하기 위해 설계가 됐다고 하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아니고 일 달러 밑으로 내려갔을 때는 이걸 방어하기 위한 그런 장치들이 있어요. 근데 일 달러 이상으로 올라갔을 때는 뭐 이걸 막을 수 있는 길이 없대요. 자, 우선 일 달러 밑에 떨어졌을 때는 스팀 달러를 저축 계정에 넣어서 이자율을 높이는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 스팀 컨버전 기능이 있는데 이 스팀 달러의 가격과 상관없이 컨버전을 하고 싶을 때는 스팀을 시가 일 달러만큼 쳐줘서 스팀 코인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죠.
어떻게 가격이 일 달러보다 올라가는데 뭐 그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대. 자, 그래서 스팀이 급등을 했습니다. 일 달러는커녕 이 달러 이상 올라갔죠. 이백 배 이상 단 며칠 사이, 그것도 암호화폐 시장이 정말 반토막이 나버린 그런 상황 속에서 스팀 달러는 나 혼자 상승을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비트코인보다도 높은 거래량. 스팀 달러를 지금 갖고 계신 분들도 아마 장담하는데 아, 스팀 달러 뭔지 막 되게 잘 모르실 거예요. 그죠? 그냥 갖고 계신 거죠? 오월 이십일 현 상황인데요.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은 뭐 다들 뭐 빨간불 켜고 있지만 지금 불장 아니죠. 모두 알고 있죠? 너무너무 슬픈, 너무 힘든 그런 시간이 있었고, 스팀 달러는 이렇게 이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는 만 육천 원, 만 구천 원 정도로 내려왔습니다. 어, 스팀 달러는 지금 현재 업비트에서 거래대금 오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예, 근데 이상한 게 스팀 달러가 지금 상장된 곳이 전 세계에 세 군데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업비트인데, 근데 웃긴 게 이 거래량을 보면요, 뭔가 이렇게 측정을 하기도 힘든 그 정도의 거래량이 있는데 그 안에서 거래 비율 보시면요, 뭐야, 다른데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이 비트렉스에서도 십이억 정도의 거래량인데 이 업비트에서는 무려 삼조 육천억 정도의 거래량입니다. 거기다가 김프가 엄청 낀 거 보이시죠? 그럼 뭐다? 투기를 위한 그런 암호화폐 한 상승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펌핑과 또 개미들의 스팀 달러로 집중되면서 이 가격이 급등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 여러분, 일단 우리가 생각하는 장투의 모습은 평온하게 이렇게 가는 것이지만 실제로는 많은 그런 고난과 역경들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그 고난과 역경 속에 우리가 어제 이, 뭐 이런 데 있지 않았을까요? 스팀 달러의 미래성을 보시면요, 얘네가 말하는 미래, 미래성이란 큐레이터, 스팀이 플랫폼에서 콘텐츠 올려서 만들어서 받고 이런 것들. 근데 이 플랫폼 활성화가 거의 없어요. 어떤 수준이냐면요, 지금 우리나라에는 싸이월드가 굉장히 유행했잖아요. 싸이월드 다이어리 쓰면은 포도알을 줬습니다. 포도알 정도의 개념이 스팀인데 일 분에 올라오는 게 한 두세 개 정도예요. 평균 많아봐야 다섯 개? 그러니까 정말 이 스팀잇을 사용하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그만큼 플랫폼 활성화가 없고 거의 죽은 곳이라 보면 돼요. 왜 존재하는지 모르겠어요. 업계 관심도 없습니다. 근데 얘는 스팀 코인 있고 이 안에 스팀 파워, 스팀 달러 이렇게 있으니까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게 코파라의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코파라가 생각하는 스팀 달러 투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그리고 스팀 달러라는 뭐 팀도 있고 타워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것들이 사실 뭔가 이 플랫폼을 위해서 존재하는 애들이 아니라 그냥 코인이 있기 위해서 플랫폼을 뭔가 이렇게 백서랑 이런 걸 끼워 맞춘 것 같은, 이게 결국 뭐겠어요? 세력들이 돈놀이를 하겠다, 돈장난을 하겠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어, 일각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제 이 스팀과 트론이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기 때문에 트론의 저스틴 선이 비트코인을 굉장히 많이 매수를 했어요. 근데 그 돈이 이 스팀 달러 펌핑해서 만든 게 아니냐, 뭐 이런 우스갯소리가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자, 투자는 개인의 몫인데요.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정말 힘든 한 주 보내고 있는데 그 와중에 빨간불을 보이고 있는 그 스팀 달러에 눈이 돌아서 뭐 투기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건강하지 않은 그런 코인보다는 그래도 좀 미래가 있고 정말 열심히 일하는 그런 코인에 투자를 하는 것이 암호화폐 시장의 전체적인 건강한 환경을 위해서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은 스팀 달러 파봤고요. 다음 주에는 어떤 코인 팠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고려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파파라치 코파였습니다.